뒤셨다 이번에야말로 너무 처단하고 황제 폐하의 정의를 선사해 주겠습니다. 내 눈으로 따라잡을 수도 없겠는데? 아... 촉수 부시지 마. 저도 죽이고 촉수를 부시지 마. 그냥... 내가 이거 어떻게 하면 제일 최적인지 알아. 촉수 하나만 부시... 하나 몇 개만 남겨놓고 부시지 마요. 어떻게 하는 게 최적인지 알아! 촉수 두개 정도만 남겨두셈. 촉수 두개 정도만 남겨놓고, 진웅의 멍이님 부활하면 그때 하자고. 일어나. 아직 형제 죽을 때안 됐으니까. 뭐야, 뭐 진웅의 멍귀님왜 체력이 안 쳐졌어? 일어나, 쳐먹어 <sighs> <sighs> the heretics cannot call on that abomination again.